자, 용법에 대해서 이어서 한번 볼게요. 우리 사용법 아까 뭐가 있다고 했죠? 경험, 계속, 완료, 결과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요. 앞에 현재 완료 연구 일 여기 앞선 단원에서는 경험이랑 완료에 대해서 배웠어요. 경험은 뭐뭐 한 적이 있다. 완료는 뭐뭐 를 끝냈다는 의미죠. 끝냈다. 자, 그래서 이제 남은 계속적 용법과 결과적 용법 알아볼 건데요. 결과적 용법은 의미가 결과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됐다. 그래서 현재까지 남아있는 상태를 의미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론이 집에 있었는데 나중에 나갔어요. 그래서 지금 없어요. 그래서 지금 없다라는 이 의미를 추가하려면 현재 완료를 써야 되겠죠. 과거가 아니라. 그래서 has gone out. 지금도 나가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어, 밑에도 예시를 보면요. 이거는 앞에서도 한번 lost를 얘기했는데 그의 어, 차 열쇠를 잃어버렸다. 지금도 잃어버린 상태인 거죠. 또 마찬가지로 he has bought a new car. 어, 새로운 차를 샀다. 그러면 그 차를 아직도 사 있는, 그러니까 구매해서 가지고 있는 상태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현재 완료를 쓰면 현재 어떻게 됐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니까 이거는 결과적 용법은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자, 물론 현재 완료 시제랑 과거 시제를 병용해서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의미냐면 어, 원하는 의미에 따라서 앞에 이렇게 차이가 나니까 써주면 되겠죠. Where's your pen? 너 펜 어디 있니? 그러면 나 지금도 없어. 잃어버렸어. 이렇게 쓰던지 아니면 I lost it. 그때 잃어버렸다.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둘 중에 내가 지금 어떻게 됐는지를 얘기하고 싶으면 I've lost it 쓰고요. 어, 그거 상관없이 그냥 내가 그때 잃어버렸지. 이렇게 쓰고 싶으면 I lost it 쓰는 거죠. 그 다음에 they've bought a new camera 쓰던지 아니면 they bought a new camera. 그래서 얘를 얘기하면 그 새로운 카메라를 지금 갖고 있는지 아닌지를 얘기할 수는 없는 거죠. 자, 우리 이제 남아있는 계속적인 용법, 요 마지막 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계속 뭐뭐 한다라는 의미가 당연히 되겠죠. 그래서 계속되는 얘기니까, 어, 다이앤이 on vacation, 휴가 중이래요. 제주도에서. 그런데 그녀가 Saturday, 토요일에 도착을 했는데 she's there now. 지금 있대요, 거기. 그러면 오늘은 화요일이니까 계속 있는 거죠. 그죠? 토요일, 일요일, 뭐 월요일, 화요일. 그래서 일, 토요일부터 화요일 지금까지 계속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려면 she has been 이라고 현재 완료를 써주면서 의미로는 뭐 세, 삼 일 동안 혹은 뭐 토요일 이후로 이렇게 두 가지를 병용, 음, 언제든지 바꿔서 쓸 수 있겠죠. 그래서 계속적인 용법을 쓸 수 있죠. 계속 이렇게 해오고 있다는 의미니까. 뭐 밑에 보면 I've studied German. 나는 어, 독일어를 배워오고 있다. Since last month. 저번 달부터. 저번 달부터 계속 배우고 있다. 어떤 예, 공 기간을 포함하는 거죠. 그래서 많이 쓰는 건 since나 for. 여기서도 썼죠.
어, since는 언제 언제부터. 그래서 since는 나오면 뒤에는 시작점이 나오겠죠. 언제부터니까. 사월부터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어, since I, since I was nine. 내가 아홉 살 때부터 피아노를 연주했다. 그렇죠. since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요. 어, since Monday, 월요일부터 이렇게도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for는 어떻게 쓰는지 다음 장에 가서 볼게요. for는 뭐뭐 동안이란 의미니까요. 기간이 나와야 돼요. 기간. 그래서 fifteen days, 십오 일 동안 이렇게 써야겠죠. 그 다음에 여섯 달 동안, 오랫동안, for a long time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 자, 비교를 마지막으로 한번 볼게요. Jane is married. 얘는 지금 시제가 뭐죠? 현재죠, 현재. 자, 현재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결혼해 있는 상태다를 얘기해 주는 거고요. Got married. got이니까 과거죠. 그녀는 결혼했다. 자, 과거에 이미 결혼은 끝났어요. 결혼식을 한 거니까. 그러니까 어, 결혼식을 한 거고요. Jane has been married를 쓰면은 지금 현재 완료를 쓴 거네요. 현재 완료. 자, 그러면 위에랑 비교가 되죠. 얘는 지금 어떤 상태인지만 얘기해주고요. 얘는 과거에 언제 끝난 것만 얘기를 해주는데 현재 완료를 썼으면 십오 년 동안 결혼해 있는 상태다. 그래서 과거와 현재를 이어주죠. 그쵸? 십오 년 전에 결혼을 했고 지금도 결혼해 있는 상태다. 현재 얘기를 해주려고 현재 완료를 해주는, 얘기를 해주는 거죠. 현재와 과거와 현재 완료 비교를 해서 기억해 두세요.